헐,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의 입구에 왔습니다.
뭔 줄 알아?
이제 곧 내려서 올라가게 됩니다.
어, 요거는 대한민국 그 새끼.
오호. 버스 정류장부터 걸어서 올라간답니다.
앞뒤로 내리세요.
아, 여기가 버스 정류장입니다. 빨리 내리자. 아, 여기 드디어 여기 오는구나. 내가 여기를, 여기를 보려고 왔지. <laughs> 짜자잔, 짜자잔. 이렇게 올라갑니다. 어? 엘리베이터 여기서 타는구나. 가든 바이 더 베이. 여기는 여기는 올라가는 사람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우와, 우와. 가까이에서 보니까 어, 어, 이거 말고, 이거 말고. 오, 오, 오. 옆방과 프라이버시 때문에 저렇게 유리창을 달아놓은 것 같네. 어. 히히히히. 들어가는 길. 뭐 하룻밤에 뭐 팔십만 원? 그랬던 것 같은데. 하룻밤에 팔십만 원 내고 잠자기는 좀 뭐하고. 한번 자보고는 싶고, 돈은 아깝고. 이야.
우와. 마리나베이 샌즈 쇼핑몰. 쇼핑몰 있구나. 이야. 쇼핑몰도 있고. 보여요. 야. 저걸 어떻게 들어 올렸지? 야, 놀랍다, 놀라워. 오페라이고요. 마틸다. 아. 여기는 이걸 찍을 수 있을까요? 어, 모르겠습니다. 찍어, 찍어 보도록 하죠. 사람을 최대한 피하고. 아유. 오. 샌즈 스카이파크. 저는 엘이디 에스컬레이터. 어, 엄청나게 큰 엘이디 간판. 자,
자, 줄 서십시오.
자, 드디어 표를 받았습니다. 스카이, 스카이 샌즈 파크. 네, 우리도 여기 앞으로 서야 되는데. 같이 있으려잖아.
아니, 그래도 온 사람을 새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.
앞에 새치기 했어. 앞에. 하여튼 싱가포르에서 새치기 하면 안 되지 않을까? <laughs> 뭔가 하면은 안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.
어디나. 한국도 안 되지, 안 되는데.
어쨌든 이걸 계속 찍고 있을 이유가 없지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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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장국수. 기다리 빨리 가랍니다. 아, 가이드가 잠깐.